네, 여러분 책 216페이지 테스트 3의 20번 마지막 문제죠. Last. 자, 이거 풀어보자. 자, 글의 순서 문제인데, 자, 이 문제에 대해서 코멘트부터 할게요. 이 문제는 약간 문제가 좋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글의 주제가 하나여야 되는데, 여긴 글의 주제가 두 개예요. A, B 두 개로 일단 나눠지고요. 주제가, 소주제가 나눠지고, 이 A, B 안에 다시 이제 A, B, 그 다음에 또 이제 C, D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시문이 여기서 주어진 거는 A예요. 그래서 A에 이어지는 건 B고, 그 다음에 좀 흐름이 좀 바뀌고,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D 이렇게 오는 순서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 말인가 싶을 수 있어요. 왜냐면 A라는 소주제가 있고 B라는 소주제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인지 차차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죠. Our control over our abilities to perceive, remember, and emote has certain concrete limits, which is itself a sign of the fundamental separateness of these abilities from the processes that do the controlling. 자, 일단 살펴보면 우리의 능력에 대한 통제력은 근데 어떤 능력이냐면 이 능력은 이제 뒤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수식하고 있죠. 자, 이게 앞에 있는 ability 수식하죠. 일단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쭉 열거를 하는 거죠. 인식하고 기억하고 감정을 내보이고 하는 이런 능력들에 대한 over 뭐뭐를 뭐뭐에 대한, 여기서 이제 뭐뭐에 대한, 뭐뭐를 대한 이 통제력 control, 우리 이제 통제력, 이 통제력이, 그래서 주어는 일단 our control, 동사가 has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통제력이 a certain concrete limit. 일단 concrete는 구체적인 이런 뜻이고요. limit는 한계나 제한점. 어떤 제한점을 가진다는 거죠. Which is itself a sign of the fundamental separateness. 그런데 그것은, 자, 콤마부터 끝까지는 일단 묶어보죠. 자, 이 콤마하고 which 나오죠. 이거 뭐라고 그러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여기서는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은 어떻게 바꿀 수 있었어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수식하는 게 아니고 그냥 부연 설명할 때 우리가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죠. 이어서 부연 설명할 때. 그런데 그것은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그것 자체가, 자, 여기선 and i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it은 여기서 control이겠죠. 통제력. 통제력이라는 것 자체가, 그것 자체가, 그쵸? 통제력이라는 것 자체가 일종의 사인이래요. 징표래요. Fundamental separateness, 근본적인 separateness. 이거는 분리죠. separate이 원래 분리하는, 분리되는 이런 뜻인데 여기선 ness가 있으니까 명사이죠. 분리. 근본적인 분리의 어떤 징후라는 거, 그거 자체가 통제력이 뭐에 대한 abilities, 능력에 대한. 자, 능력과 뭐를 분리하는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separate라는 단어가 나오고 from이 나왔죠. 그러니까 얘가 A고 얘가 B죠. 그러니까 A와 B에 대한 분리죠. 능력과 뭐에 대한 분리냐면 그 통제를 행하는 과정. 그 통제를 행하는 과정과 그 능력의 근본적인 어떤 분리의 어떤 징후가 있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하면, 자, 보세요. 우리가 어떤 걸 인지하고 기억하고 감정을 내보내는 능력에 대한 통제력. 다시 말해서 이 통제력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능력과 관련된 것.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르다라는 거죠. 분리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떤 능력을 우리가 통제하는 데는 일정한 한계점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이어지는 것들 한번 살펴보죠. 갑자기 뭐 red, green, traffic light 뭐 요건 이제 어울리지 않죠. 일단은 그럼 또 넘어가 보면 그러나 우리의 컨트롤은 이것도 바로 그러나 뭐 이건 또 어울리지 않죠. 자, 이제 예를 들어 위에 된 주장, 이 한계가 있다라는 주장이 있죠. 여기 능력을 컨트롤할 때 한계가 있다라는 주장, 이제 한계에 대한 예가 와야겠죠. 이 한계에 대한 예. 그래서 이제 얘가 적절하겠고요. 살펴보죠. 예를 들면 color blind person, 색맹인 사람이죠. color blind니까 blind person cannot simply decide to start seeing colors correctly. 갑자기 컬러를 올바르게 correctly 봐야지 하고 이렇게 결정할 수 당연히 없다는 거죠. cannot이니까. 당연히 단순히 나 이제 컬러 잘 봐야지. 파란색이랑 빨간색 구분을 못 하는데 아, 오늘부터는 나는 둘 다 잘 구분해야겠어. 결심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죠. 뭐가 있다는 거야? 한계점이 있다는 거죠.
An elderly person with a bad memory cannot simply decide to start remembering. 자, 아주 기억력이 안 좋은, 기억력이 나쁜 elderly person이니까 뭐예요? 노인은 노인이잖아요. 노인은 단순히 역시 또 뭐 할 수 없어? Cannot decide. Simply. 단순히 결정할 수 없어요. Start remember. 아, 이제 기억 잘해야지. 이렇게 갑자기 기억 잘해야지 결심한다고 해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능력과 통제력에는 당연히 한계라는 게 존재하고 이게 분리되어 있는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리고 또 뭐죠? Sociopath who fails to feel empathy for the people he harms. 자, 여기까지 이제 묶어야겠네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게 앞에 있는 sociopath를 수식하죠. 그래서 sociopath가 주어, cannot simply decide. 얘가 이제 동사죠. 얘가 주어, 이 부분이 동사. 자, fail to 뭐 하는 거 실패하는 거잖아. empathy는 공감이죠. 공감. 자, 다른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심지어 내가 여기 묶어야겠네요. 해를 끼친 사람이에요. 내가 심지어 해를 끼친 사람에 대해서 내가 공감을 하는 걸 실패하는 이 소시오패스 같은 이 사람들은 단순히 start feeling empathy, 공감을 갑자기 그 사람이 느끼기 시작할 수 없겠죠. 왜? 한계점이 있으니까. 어떤 능력과 그걸 통제하는 건 분리가 돼 있고 일종의 한계점이 있다는 거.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첫 번째 소주제고요. 이제 두 번째 소주제로 가죠. 이게 이제 한계점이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소주제. 두 번째 소주제는 뭐냐면 한계점을 극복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게 소주제예요. 그러니까 이 문단 안에 두 개를 이렇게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 사람은 문제를 지문을 잘못 갖고 왔어. 최소한 한 주제를 다루는 걸 해야지. 이렇게 주제를 물론 큰 주제는 같지만 소주제가 이렇게 다른 거를 다뤄버리면 조금 곤란한데 어쨌든 좀 그렇네요. 자, 그래서 그럴 수 없다는 이제 한계에 대한 이야기까지는 했고요. However, 하지만 극복 가능하다는 식의 이제 얘기를 이제 B에서 이 사람이 하고 있어요. 이건 또 다른 얘기라는 거야. 그래서 B 보죠. 하지만 극복이 가능하다. 뭐 이런 희망적인 얘기를 하는데요. However, our control over the actions we take on the basis of our perceptions, memories, and emotions is vastly greater. 자, 일단 묶어야겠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이제 action 수식하죠. 우리가 on the basis of는 일단 뭐예요? 뭐뭐에 근거한 이런 뜻이죠. 뭐뭐에 기초한.
우리의 인지, 인식, 기억, 그 다음에 감정에 근거해서 우리가 take, 우리가 취한 그런 행동들에 대한, over는 뭐뭐에 대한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대한 이 our control, 우리의 통제력이 이제 더 크다는 거죠. Is greater. 다시 그래서 얘가 주어고요. 동사고 보어죠. complement. 자, vastly는 비교급을 수식하는 부사가 되겠고요. 훨씬 더 크다. 그러니까 우리의 통제력이 훨씬 더 크다. 극복이 가능하다. 일정한 한계점은 있지만 우리가 극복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제가 갑자기 바뀌었죠. 이러면 안 되지. 너무 이렇게 극명하게 갑자기 바뀌면 주제가 그럼 되겠어요? 흐름이? 자, 어쨌든 그래서 제가 소주제가 두 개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계속 보죠. Once the colorblind person knows that he sees both red and green as green, he can take steps to ensure that his actions do not endanger himself or others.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란 접속사죠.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이 색맹인 사람이 know that that 이하를 알게 되면, that 이하가 뭐죠? 일단 자, 동사 목적어죠. that은 접속사고요. 목적어절을 이끌고 있는지 명사절을 이끌고 있는 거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는. 자, 그래서 이 color blind 사람이 그가 red와 green을 둘 다 green으로 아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빨간색도 green으로 알고 green도 green으로 그렇게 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안에 이제 C, A as B인데요. A를 B로 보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both A and B잖아요. 그러니까 red와 green을 둘 다 뭐뭐로 보는 거죠. 뭐뭐로 보다. green으로 보는 거야. 빨간색도 green이고 green도 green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멈춰서 할 때 멈추지 못하는 거죠. 다 가시오로 아는 거죠. 그쵸? 그걸 안다면, 본인이 스스로 인지하고 있다면 자기의 그런 장애를 he can take steps. Take steps 무슨 뜻이에요? 조치를 취하다는 숙어죠. 조치를 취하다. 그럼 조치를 취할 수 있죠. To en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자, ensure 하면 뭐뭐를 확고히 하다, 뭐뭐를 확고히 하다, 확실히 하다라는 뜻이야. 뭘 확고히 하냐면 일단 to ensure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요. 뭐 하기 위해서니까 목적이죠. 뭘 확고히 하냐면 that 이하를. His actions do not endanger himself or others. 그 또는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다. Endanger 하면 위험에 빠뜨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험에 빠뜨리다. 자기 자신 또는 다른 사람들 위험에 빠뜨리지 않도록 그렇게 확고히 하려고 조치를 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기가 장애가 있다는 걸 스스로 인식하면 그렇게 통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 제시문에서는 아, 한계점이 limit가 있다. 근데 극복 가능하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또 진행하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 부분 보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부분 A 보면 어떻게 또 극복이 가능한지 이제 여기 좀 이야기가 더 나오죠. For instance, 예를 들면 even though red and green traffic light may look like same to him. Even though 기본적으로 뭐뭐이지만 이런 뜻이죠. Even though 그리고 여기까지 걸리는 거죠. 비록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Red and green light, traffic light 이거 주어죠. 빨간색 그리고 red랑 green 이 traffic light 신호등이 똑같이 보이지만 look the same to him 누구에게라는 뜻이죠. 그에겐 똑같이 보이지만 he can memorize 외울 수 있죠. memorize 외울 수 있어요. The position of the light 그 빛의 위치를 외울 수 있죠. 서양은 이렇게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죠. 뭐 빨간색, 뭐 노란색, 하얀색 이런 식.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돼 있죠. 뭐 빨간색, 뭐 주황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위치를 1, 2, 3, 1, 2, 3 위치를 그냥 외워두는 거야. 위치를 아예 외우는 거예요. Red on top, red가 제일 위에 있고 이제 서양 같은 경우는 세로니까 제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green on the bottom 이게 제일 아래에 있고 이런 식으로 외워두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sure that. 자, make sure는 앞에 있는 ensure랑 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 반복하는 거 영어 싫어하죠. To ensure, to make sure 똑같은 말이에요. 뭘 확고히 하기 위해서냐면 it does not cause an accident. 사고를 유발하지 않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아예 외울 수 있다는 거. 이 위치를 아예 외우는 거죠. 이게 보여서 하는 게 아니라 외워서 이제 이거를 가는 거죠. He can use executive processing to correct for perceptual deficit. 그래서 그는 이런 실행하는 과정, 실행하는 어떤 그런 통제 과정을 집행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Executive 하면 뭘 집행하는 이런 뜻이고요. 실행하는, 집행하는, processing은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실행하고 집행하고 실행하는 어떤 과정, 이런 전략을 사용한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그 인지적인 어떤 결함이죠. Deficit 하면 결함이니까 자기 인지적인 어떤 장애나 인지적인 어떤 그런 결함들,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교정하기 위해서 이런 집행 과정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어려운 단어라고 하면 perceptual, 인지적인, 그다음에 deficit 결함이죠. 인지적인 결함. 그래서 뭐 지각하는 어떤 지각에 대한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서 to correct는 to 부정사의 목적을 나타내니까 부사적 용법이죠. 인지적 결함을 이제 올바르게 고치기 위해서 이제 집행 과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글의 순서는 이제 나오긴 하지만 글의 주제가 소주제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찝찝한 부분이 있다. 네, 이게 마지막 지문이었고요. 수고 그동안 많았습니다.